아, 여기 핀 떨어져 있네? 예쁘지 않나?
남자가 무슨 핀을 달고 다니는데?
좀 예쁘게 하는데?
너가 무슨 여학생이야?
난 예쁘대. 이상하네.
야, 다음 점심 좀 맛있었잖아.
어, 국수 진짜 맛있다.
어, 핫도그다.
오렌지도 나오고, 어, 어.
어, 맞다, 맞다, 맞다.
야야야야, 장석훈 이상하디. 내가 선생님 몰래 봄꽃씨를 말고 있었어.
응.
근데 걔가 오는 거야. 그걸 봤나 봐. 야, 이정명, 이정명.
왜?
이거 한번 발라볼래?
뭔데?
얼굴에 바르면 하얘지는 거. 발라봐봐. 발라줄게.
미쳤나? 무슨 남자가 그런 걸 하는데?
음, 바르면 하얘지는구만. 바르기 싫으면 내가 바르면 된다.
야, 나도 발라줘.
어?
나 발라주면 안 그러면 선생님한테 말한디.
발라줄게. 됐다.
야, 나 예쁘나?
어, 어. 근데 내가 발라줬거든.
응.
내한테 하는 말이 나 예쁘냐고 이러는 거야.
헐.
야, 걔 이상하지 않나?
어, 무슨 남자애가 왜 그런 걸
진짜.
그래서 그래서 내가
하는데? 어.
어이없다.
어, 어 이랬거든.
응.
근데 얘가 완전 좋아하면서 가더라. 아, 진짜.
아, 아, 진짜 이상하다.
야, 내가 어떤 날은 공책을 놔두고 가가지고 교실에 들어왔는데 장석훈이 여자 인형 머리를 묶이면서 아, 진짜 예쁘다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야.
헐.
야, 장석훈, 니 뭐 하는데?
인형머리 비키고 있는데?
예쁘나?
응. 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인형이다.
남자애가 무슨, 남자애가 무슨 이런 걸 하는데?
재밌기만.
알았다.
아, 그래가지고 내가 마지못해서 그냥 응, 응 이라고 해줬어.
걔 남자. 어.
아, 근데 그게 정말 이상하다.
걔 진짜 이상하다.
어.
아, 남자애가 진짜.
왜 그래?
아, 맞다, 맞다. 우리 둘이가 매니큐어 말고 있어, 선생님 몰래.
응.
근데 있잖아, 걔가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좀 숨겼는데 걔가 발라달라고 하는 거야.
헐.
야, 선생님 없지?
어, 선생님 없는 것 같은데 왜?
내가 신상품 매니큐어 샀는데 예쁘지 않나?
어, 나 이 색 진짜 좋아한다.
야, 내가 발라줄게.
그래, 그래, 그래.
진짜 예쁜데.
나 이거 발라줘.
응? 어? 이거 핑크색인데.
흰색인데? 여자 건데?
선생님한테 말한디 그래.
아, 아니, 선생님한테 말한, 응, 아니.
선생님한테?
선생님한테 말해가 가야겠다.
아, 아, 됐다. 발라줄게, 발라줄게.
흰색 예쁘다. 응.
다 됐다.
야, 나 이거 예쁘지 않나?
어, 어, 예쁘네.
음, 예쁘다. 엄청 예쁘다, 엄청. 그러니까 완전 좋아하더라. 근데
아,
야,
그거 특히 분홍색이었지,
진짜.
발랐는데 진짜 이상한데 있잖아.
분홍색.
나 예쁘대 이러면서 어이없다.
응. 응. 그리고 분홍색이고.
야, 걔 이상하지 않나 좀.
어.
그러니까.
야, 그리고 나이야 있잖아.
완전 이상하다.
그애 알림장이 안 꺼내져가지고 완전 물건 많은 거 봤지?
야, 장석훈, 니 알림장 안 꺼내나?
응?
빨리 꺼내라.
아, 빨리 꺼내라.
어? 왜 이래? 이거 어디 있지?
아니, 뭐하는데?
알림장 찾고 있다.
왜, 왜 그래? 헐, 뭐 이렇게 실수시켰나?
이게 뭔데 이거?
무슨 이 여자 물품이.
어?
아, 이건 또 뭔데?
응?
야, 우리도 안 가지고 다니는 거지.
야,
아니, 보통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야, 이거.
어, 어,
야, 왜 전부 다 근데 다 핑크색인데?
뭐 이런, 와, 이런 거 유치한 거 가지고 다니나?
내가 이 색을 좋아한다.
아, 키티다, 키티.
헐, 헐, 왜 그래? 헐, 립스틱 갖고 다니나?
헐, 야,
아, 대박.
립스틱 이거
이거
찾았다.
아이가?
누구한테 잘 보이려고 그러는데?
그냥.
이제야 찾았나?
응.
와,
와, 진짜. 아, 맞다, 맞다, 나, 나 맞다.
다 꺼내는 거. 어, 분홍 색깔 무, 무슨
아, 진짜 분, 전부 다 다
진짜로?
어.
분홍색이더라. 아, 진짜 이상하다.
진짜 물건이 분홍 색깔밖에 없으니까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우리가 있는 것도
다 핑크색 없다, 애가. 아, 진짜.
음, 대박이다, 야. 아, 맞다. 내 저번에 내 휴대폰 나눠주는 거다, 얘가. 나눠주는데 완전히 이렇게 스마트폰에 완전 꾸며져 있는 거야.
어, 고마워.
Thanks.
감사.
어? 이건 누구 거지?
응, 줘봐봐.
뭐 아나?
한번 볼게. 한번 볼게. 니 거, 니거 중엔 아닌데.
누구 거지?
어? 이 장수꾼 아이가?
야, 헐, 장석훈.
헐, 대박!
그 장석훈이 뭔데, 이거?
아, 대박이다. 정수리 삥 꺾고.
이 뭔데, 이거?
예전부터, 예전부터 이상하다 했는데.
어.
한다. 예전부터 이상하다 했는데.
완전 못생겼다. 아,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다.
야, 그게 왜 저래? 와, 진짜 이상하다. 어.
싫다, 싫다, 너무 싫다, 걔.
아, 남자애가 그러니까 진짜 이상하다. 내 사촌 동생도 그런 짓 안 하는데 진짜.
아, 나도 그런지 못하겠다, 할라 해도.
그러니까. 아, 진짜.
우리가 그림 더 그리고 그냥 내자, 우리.
그냥
그래, 그 대충 됐다.
이제 괜찮다, 가졌다.
내가 내라.
이제 양손 내라. 내라, 이제.
야, 이걸 어떻게 하는데? 저번에 내가 한번 해볼게.
아, 네가 어떻게 할 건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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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진짜 많다.
우와. 우와.
아, 이제 다 됐다.
우와.
진짜 잘했다.
완전 잘한다.
완전 예쁘다.
완전
이거 봐.
그림
완전 포인트도 잘 줬다.
글씨도 완전
잘 됐다.
그래.
글씨도 예쁘고.
자, 이제 모든 신문 결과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이 쭉 보니까 내용도, 내용도 좋고 또 아주 꾸미기도 잘 꾸민 삼모둠에게 일 등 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니 덕분이다, 진짜. 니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너 재능 있네. 니 진짜 일 등이다.
진짜 니 덕분인데. 진짜.
와, 야, 니 진짜 잘 어울린다.
야, 니 진짜 잘 어울린다.
야, 니 완전 잘 어울린다. 완전 예쁘다.
완전 잘 어울린다, 야.
야, 이 피너는 내가 산 건데 한번 써볼래?
완전 예쁜데. 그래? 어, 진짜 마음에 아.
이것도 있디, 이것도 있디. 나도 한번 사러 같이 가자.
그래? 야, 이 매니저 마음에 드나?
어, 마음에 든다.
이거 신상품인데 진짜 예쁘대.
응.
야, 그리고 이 반지 있잖아. 원래 천 원인데 오백 원으로 한대. 그래서 지금 당장 갈래?
어, 진짜로 가. 그래?
어, 오십 퍼센트 반값 한다던데.
그러나?
이것도 그런데 이것도 싸게 하고 새로 나온 거 진짜 많지.
어.
그러나?
예쁘다.